이번 영상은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재밌는 영화 드라마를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쿠팡플레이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엣지 오브 투모로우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사 년 개봉한 에스에프 전쟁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십삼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일본의 라이트 노벨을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본 아이덴티티, 더 리크루트의 연출을 맡은 더그 라이언 감독의 작품입니다. 톰 크루즈, 에밀리 블런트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시간적 배경은 가까운 미래입니다. 지구는 미믹이라고 불리는 외계 생명체의 침공을 당한 상태로 미믹의 강한 공격력과 방어력으로 인해 유럽 지역을 빼앗긴 상황입니다. 인류는 연합군을 구성하고 미믹을 막아내기 위해 모든 자원을 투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패배하며 위기가 커지던 상황에서 인류는 강화 슈트를 개발하게 되고 그 슈트를 사용한 전투에서 첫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 승리를 바탕으로 인류는 대규모 강화 작전을 계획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전의 성공을 위해 군에서는 정훈장교 케이지를 이 작전에 투입시키고 영상을 찍어서 자원 입대자를 늘리려고 합니다. 절대로 전장에는 나가고 싶지 않았던 케이지는 자신의 유명세를 바탕으로 항명하다가 두 명과 함께 전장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는 판타지 소재를 인상적으로 활용한 재미있는 에스에프 전쟁 영화입니다. 쿠팡플레이 추천 두 번째 작품은 이터널 선샤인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오 년 개봉한 에스에프 로맨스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팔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조엘은 연인인 클레멘타인에게 사과를 하기 위해서 발렌타인데이 선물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클레멘타인의 퇴근 시간에 맞춰 그녀에게 다가가는데 클레멘타인은 조엘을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대합니다. 조엘은 이 상황에 크게 당황스러움을 느끼는데 그의 당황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클레멘타인이 자신이 아닌 새로운 연인 패트릭과 함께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자 충격과 절망적인 감정을 얻게 됩니다. 조엘은 이 감정을 친구에게 털어놓게 되고 친구를 통해서 클레멘타인이 라쿠나라는 회사를 이용해서 자신에 대한 기억을 지웠음을 알게 됩니다. 조엘은 클레멘타인의 선택에 분노하게 되고 자신도 클레멘타인에 대한 기억을 지우기 위해 라쿠나를 찾아가게 됩니다. 영화 이터널 선샤인은 사랑이라는 감정, 끌림, 운명 등을 인상적으로 다루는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추천 세 번째 작품은 소셜 네트워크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 년 개봉한 실화 바탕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이십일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나를 찾아줘 등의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작품입니다.
저커버그는 하버드에 다니는 대학생으로 신분 상승, 성공, 인기와 자신의 입증에 대한 욕망을 크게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저커버그 본인도 자신의 욕망을 알고 있는데 자신의 욕망을 현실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음에 답답함과 짜증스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 저커버그는 전 여자친구가 자신에게 맞춰주지 않음으로 인해 생긴 불만을 다른 여자들에게 터뜨리며 기숙사에 사는 여학생들의 얼굴을 평가하는 사이트를 만들게 됩니다. 이 사이트를 만듦으로 인해 저커버그는 여자들의 공공의 적이 되고 학교에서도 처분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이트를 만듦으로 인해 하버드 내부의 힘 있는 클럽의 구성원들의 눈에 띄게 되고 그들과 함께 새로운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영화 소셜 네트워크는 페이스북에 담긴 욕망을 인상적으로 그려내며 우리가 기업, 서비스 등을 볼 때 가져야 할 시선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쿠팡플레이 추천 네 번째 작품은 체르노빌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구 년 공개된 실화바탕의 드라마입니다. 총 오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제목에서 느껴지듯 천구백팔십육 년 발생한 체르노빌 원전 사고를 소재로 한 작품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합니다. 이 사고는 많은 사람들에게 목격되고 동시에 이 충격파로 인해 인근의 주민들은 잠에서 깨어나기까지 합니다. 담당자는 직원들에게 사고 원인을 물으면서도 본인이 생각하는 답을 가지고 사고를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은 틀린 답이었고 그로 인해 추가적인 피해와 사고 수습에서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드라마 체르노빌은 체르노빌 사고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인상적으로 다루는 작품입니다. 사고의 원인은 물론 사고 수습 과정까지 인상적으로 다뤘고 정부와 권력자들이 사건을 축소, 은폐하는 과정까지 인상적으로 다룹니다. 그리고 당시 피폭의 위험성을 몰랐던 대중과 사고 수습에 나선 이들의 모습과 희생을 통해서도 다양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덱스터입니다. 이천육 년 시즌 원을 시작으로 총 열 개의 시리즈가 존재하는 드라마이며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즌이 공개될 예정인 작품입니다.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덱스터라는 연쇄 살인마를 주인공으로 하는 작품으로 그의 충동을 알게 된 아버지의 영향으로 덱스터는 악당만을 골라 자신만의 명분을 바탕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인물을 통해 다양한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현대에 많이 사용되는 사이코패스 살인마 캐릭터의 전형 중 하나를 만든 작품이기도 하고 사이코패스 성향자의 사회 적응이라는 부분을 인상적으로 다루며 사이코패스 캐릭터에 대한 이해를 전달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시즌 일, 이는 전 세계적으로 명작으로 꼽히는 작품이지만 시즌 삼부터 오까지는 다소 애매한 평가를 받았고 그 이후의 시즌에 있어서는 평가가 좋지 못한 드라마입니다. 개인적으로 범죄, 스릴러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덱스터 시즌 일, 이는 강추할 수 있는 작품이고 그 이후의 시즌은 개인의 선택에 따라 시청하거나 하차를 결정해도 괜찮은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추천 여섯 번째 작품은 김과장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칠 년 방송된 오피스, 코미디 장르의 작품입니다. 총 이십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열혈사제 빈센조의 박재범 작가의 작품이며 남궁민, 남상미, 이준호, 정혜성, 김원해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일명 김과장으로 불리는 김성룡은 현재 회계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김성룡은 정직했던 아버지의 힘든 삶을 보고 자신은 적당함과 요령으로 살아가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리와 자신만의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 의지를 이어나갈 멘탈도 갖춘 인물입니다. 김성룡은 대기업에서 돈을 삥땅 쳐서 해외 이민을 가겠다는 꿈을 품고 대기업 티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어떤 사건을 통해 의인으로 만들어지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드라마 김과장은 김성룡이라는 캐릭터를 통해서 현실에 있는 아쉬움과 답답함을 해소시켜주는 인상적인 오피스 드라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